안녕하세요. 슈퍼마리오 메이커 2에는 마리오 3 배경에서 흰색 반벽 위에 6초간 앉아있으면 마리오가 살짝 점프하는 Easter egg가 있는데요. 이런 Easter egg를 작동시키지 않고 지나가야 하는 맵이 종종 나옵니다. 몇몇 분들이 도리도리를 하면은 Easter egg가 작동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제 도리도리를 했을 때 Easter egg가 작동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들이 도리도리를 할 때 자기도 모르게 앉기키를 떼기 때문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슈퍼마리오 상태에서는 가시 아래에 앉아있으면 앉기를 떼도 마리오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본인들이 착각을 한 거예요. 내가 아래 키를 뗀 건데 도리도리를 해서 Easter egg가 발동하지 않았다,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가지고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